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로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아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 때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음, 뭐 예전에 그런 영화도 있습니다만은 어떤 버스를 이렇게 타고 가야 되는데 버스를 못 탔어요. 그런데 그 버스가 앞으로 가다가 보니까 사고가 나요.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어떤 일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는 우연히 그런 일이 이루어집니다만은 예수님은 우연히 이루지를 않으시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 마음을 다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 잡혀가야 될 상황입니다. 그리고 누가 배신할지도 알고 계시죠? 예, 가룟 유다가 이제 예수님을 팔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건데 어, 지금 못 팔고 지금 예수님을 못 잡는 이유는 그거예요. 계속 우리가 보았지만 사람들이 예수님을 굉장히 추앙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 이제 곧 이 땅을 새롭게 하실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더 많이 신뢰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함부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일 수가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람이 없을 때 이것을 이제 사, 일을 벌여야 되는데 도무지 사람이 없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과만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장소를 오늘 본문에 보니까 비밀이에요, 장소가. 근데 예수님이 이제 먼저 어떤 한 사람과 얘기를 해두신 거예요. 이건 그 나귀를 끌고 가는 거하고는 좀 달라요. 이 지금 이 일은 어떤 누군가와 함께 미리 이제 그 방을 예약을 해두시고 그리고 거기가 어딘지 준비시키도록 예수님께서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가룟 유다가 알면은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이 붙잡히니까 거기서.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기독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식 중에 하나인 성찬이 없어져요. 오늘 이 본문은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에요, 사실은. 유월절이 완성되어지는 유월절 축제를 우리가 지금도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면 안 되잖아요. 아니 뭐 안 될 건 없죠. 뭐 하면 되지. 비슷해요. 근데 다만 다른 게 뭐냐면 예수님의 완성된 그 보혈에 대해서 우리가 기념하는 게 아니라 아직도 어린 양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있어야 돼. 유월절 행사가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제 어린 양을 잡고 이제 집안에는 누룩이 있으면 안 돼요. 누룩을 다 없애고 그리고 이제 손님들을 모아서 이제 유월절 행사를 할 사람들을 같이 모아서 어린 양을 잡아서 먹는데 그 잡았을 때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거예요. 왜 이걸 합니까? 이거는 출애굽, 이스라엘이 이집트의 노예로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심을 지금 시간이 굉장히 많이 지나왔지만 이거는 아주 중요한 행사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해왔어요. 근데 이것이 예수님 안에서 완성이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완성되어집니까? 예수님의 보혈이 모든 인류를 구원하셨어요. 그것을 약속하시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만 읽으면 어, 어쩌라는 거냐 이렇게 돼버려요. 근데 이십오 절까지 읽으니까 아, 주님이 왜 이 성찬을, 우리는 성찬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것이 유월절 행사, 꼭 치르게 하시려고 하시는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자, 그 장면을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십삼 절에 보니까 제자 둘을 보내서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게 될 거다. 이제 물 한 동이를 이제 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이 어디를 가는지 따라가서 이제 물어라. 이제 암호죠, 암호. 우리 이제 군대에서도 그걸 갖다 이제 뭐라고 그러죠? 그거 암호를? <laughs> 아, 나 까먹었네. 암고, 암고, 암고입니다. 이제 암고가 뭔지 보세요. 자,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라고 물어보면 이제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신학자들 중에서 일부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집 주인을 니고데모라고 봅니다. 니고데모가 약간 재력이 있는 양반이죠. 처음 이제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뭐 내가 너가 어디 있었는지 알았, 뭐 나무 밑에 있는 것을 알았다 뭐 이렇게 하면서 얘기했던 그 양반 있지 않습니까? 니고데모. 근데 이제 니고데모라고 안 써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추측을 하는 거고, 어찌됐든 중요한 것은 이렇게 특별히 누군가와 벌써 얘기를 해두시고 십오 절에 보면 큰 다락방. 이 다락방이 뭡니까? 이 마가의 저자인 마가의 다락방이에요. 예. 그렇게 이제 주님께서 그 마가의 다락방으로 올라가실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자, 이제 비밀리에 진행이 됐어요. 제자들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그냥 딱 주, 두 제자가 조용히 가서 준비되어진 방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 제자들과 예수님이 다 같이 그 방에 딱 도착하게 되면 유월절 행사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야, 너희들 중에서 나를 팔 자가 있느니라. 라는 엄청나게 충격적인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오늘 중요한 본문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얘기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이죠. 한번 보세요. 그들이 먹을 때에, 자, 그들은 이제 그런 생각은 안 하고 먹었어요. 이것은 그들이 평생 동안 해왔던 거예요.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그 무교병, 원래 유월절 행사할 때 먹는 그 무교병, 그거를 떼가지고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특별히 이렇게 얘기하세요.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이것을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그랬어요. 예수님 몸은 아니잖아요. 무교병이지. 근데 이제 그것을 우리가 그렇게 기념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무엇입니까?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할렐루야. 이 성찬의 가장 첫 번째 되는 이 부분은 유월절 행사와 딱 오버랩돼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 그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은 유월절을 안 지켰을까요? 아니에요. 지켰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여전히 유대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절기라든지 이 모든 것은 그냥 그들이 생활하는 방식이에요. 근데 언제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거냐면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오기 시작할 때부터 정신이 없어졌어요. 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네? 하나님께서 그들을 백성으로 부르신다고 약속했었지. 정말 그렇게 되는구나 하고 깨닫게 되면서 회의가 일어났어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를 중심으로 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제 우리가 그러면은 앞으로 들어오게 되는 이 모든 이방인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 대해서 더 이상 그들에게 율법의 굴레를 지우게 하지 마라. 몇 가지를 정하게 되는데, 아, 제가 어디다 써놨습니까? 정한 거 여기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피째 먹지, 음식에 대해서는 다른 거 다 먹어도 되는데 피째 먹는 것만 금하라. 근데 여러분 암에 걸려가지고 이제 돼지고기, 소고기 안 먹어요. 물론 몰래 먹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laughs> 근데 이걸 가지고 안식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성경에서 음식에 이런 것들을 먹지 말라 했기 때문에 아직도 먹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건강을 위해서는 안 먹어도 됩니다. 근데 이것이 부정하기 때문에 안 먹는다는 것은 말이 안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그 모든 율법적인 것이 완성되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완성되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목매단 것을 피하게 하고 음란을 피하도록 할 것 몇 가지만 딱 정했어요. 더 이상 절기라든지 관례라든지 막 유대인들 막 손 닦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예수님도 막 뭐라 하셨잖아요. 야, 손 닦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네 입으로 들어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마음이 더러운 거야 라고까지 얘기를 하죠. 그런 어떤 정말 엄청나게 많은 유대인들의 그런 어떤 전통들 다 그거 다 하지 못하게 해라. 주 안에서 다 회복됩니다. 할례 받을 필요 없다. 마음의 할례. 이렇게 없어진 것이 아니라 완성되어진 거예요. 유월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월절도 유월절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되었어요. 출애굽에 머물러 있는 하나님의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은 모든 인류가 지금 죄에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는 역사로 바뀐 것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을 기념하는 것은 새롭게 이전 것을 딱 지워버리고 새롭게 시작했다가 아니라 이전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모든 의미를 가지고 오고 그리고 모든 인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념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음 주에는 성찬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더 깊이 있게 더 붙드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야, 근데 예수님이 그래 다 마음을 아시니까 그렇게 딱 성찬을 준비하실 준비를 하셔서 다행이지, 성찬하는 중간에 그냥 로마 병정들 들어와가지고 끝날 뻔했어요. 주님이 이걸 다 지켜주셨어요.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룟 유다가 갖다 팔아야 되는데 예자, 제자들하고 다 같이 있는데 자기 혼자, 우리 요즘 같으면 이제 어 잠깐만 전화 좀 받으러 갈게 <laughs> 하고 이렇게 나가면 되는데 그때는 가서 대제사장한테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하죠. 여기 복음서에 여기서는 안 나오지만 야, 네가 네가 해야 할 일을 해라 그러잖아요. 네가 해야 할 일을 해라. 그게 뭡니까? 가서 예수님 어디로 갔는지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이 참 놀라운 본문이에요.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근데 왜 비판합니까? 이단들은? 이단들이 비판하는 이유는 교회의 근원을 다 흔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새롭게 새 언약이 시작되잖아요. 이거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잘못된 거라. 기독교가 잘못된 거다. 그래서 예수님도 유월절을 지켰다고 오늘 본문을 얘기를 해요. 이 본문은 유월절이 이제 완성되어지는 장면인데 오히려 여기에 여러분이 걸려 넘어져서 어 그러네, 유월절 예수님도 지켰는데 우리도 유월절 지켜야지 하면 여러분 다 하나님의 교회 가는 거야. 거기 가면은 지금 유월절 지키고 있어. 지금 양도 안 잡으면서. 여러분 표정이 왜 그러세요? <laughs> 하나님의 교회인가? 어떻게 된 거야? 나 잘못, 잘못 왔나 봐. <laughs> 어? 제칠일 안식교 아직도 그 날짜의 토요일 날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자, 이것들은 뭐래요? 십칠 절에 장래일의 그림자예요. 그림자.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유월절은 주님 십자가의 그림자예요. 진짜가 왔단 말이에요. 진짜가. 진짜가. 율법의 초보로 다시 돌아가면 안 되죠. 다시 초보로 돌아가면 되겠습니까? 주님 안에서 완성되어졌는데 구원의 역사가 완성되어졌다 이 얘기예요. 이번 주 주일날 설교가 완성의 완성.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를 또 깨야 돼, 이단들은. 그러니까 못 이루었다. 니네들 좀 이상하다. 니네들 이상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 또 왜 그렇게 또 한동안은 또 신천지 이렇게 막 찾아가지고 보다가 요즘 또 요즘엔 통일교를 또 열심히 찾아봤어. 문선명이가 뭐라고 얘기했나 하고 자꾸 찾아봤어요. 아, 이 양반은 말도 되게 어눌해. 근데 후계자도 어눌해. 미국 사람이라 가지고 그 여러분 혹시 영상 보시면 되게 웃겨요. 이래요. 인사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 그 총 들고 막 이렇게 있어요. 무서워요. 이상해. 어, 특이해. 근데 맨날 들어보니까 뭐 사랑하라 뭐 그런 얘기더라고요. 여러분 사랑 뭐 내가 봤을 땐 문, 문장도 완전하지가 않아. 아무리 들어봐도 이거는 문장이 잘못됐어. 사랑을 중심에 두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사랑을 중심에 둔다는 게 무슨 말이지? 나는 그 sentence가 이해가 잘 안 돼. 근데 핵심은 사랑하라는 걸 계속 뭐 이, 이 사랑하라는 거더라고. 제가 묻고 싶은 게 그거예요. 나도 사랑하고 싶다. 여러분 사랑하고 싶지 않으세요? 예? 사랑이 돼요? 사랑이 안 돼요. 자기도 사랑 못하면서 뭐 자꾸 사랑하라고 그래. 사랑하신 건 오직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붙들고 나도 기도하고 은혜를 붙들 때에 겨우 발가락만큼이라도 조금 내가 사랑하는 게 되는 거지. 주님 성령의 은혜로 그게 되는 거지. 사랑하라고 사랑하라고 한다고 사랑이 됩니까? 사랑이 안 돼요. 용서하라고 아무리 해보세요. 용서가 되나? 아유, 평생 원수하고 있지. 안 돼요. 그게 됐으면은 예수님 오실 필요 없죠. 그게 됐으면은 이 지금 이 율법의 이 글들을 붙들고 갑론을박하는 유, 유대인들로 끝나? 그것만으로도 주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겠죠. 근데 그게 되지가 않아요. 그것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의 은혜밖에 없어요. 예수의 은혜를 지금 완성하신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아이고, 한도해야 되는 거야. 감사합니다. 주님 십자가 지지 않았다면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이 조선 땅에 무슨 희망이 있었겠어요? 예? 지금 만약에 이 땅이 사대부에 아직도 조선 <laughs> 그 사대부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운영이 될 일도 없지만 그거는 불가능한 얘기예요. 아마 여기 같이 앉아있지 못할 사람들도 있을 거야. 천민의 신분으로 어디 감히. 예? 백정의 신분이요? 글쎄 모르겠어. 나 백정은 아니야. <laughs> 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구원의 은혜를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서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이 은혜는 온 열방에 전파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온 열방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또 하나의 희생, 또 하나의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는 그 복음의 사명을 통해서 저 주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던 자도 주님께 나와 이 성찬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은혜의 기념의 의식은 영원히 폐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주님이 이 모든 것을 아시고 다 준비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나를 이제 조금이나마 주의 선한 일로 인도해 주시고, 내가 주님의 말씀도 사랑하지 않았던 나를 주의 말씀에 늘 젖어 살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 온전히 퍼지길 바라고, 또 여러분의 모든 공동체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젖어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